사 쿼터, 사 쿼터. 자, 자. 오. 아, nice. 파, 파. 자. 자. 오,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자, 오, 자. 자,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자. 좋아요. 자, 오 점 차. 자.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빨리 주고. 그렇지. 어. 주고, 받고. 오케이. 오, nice 어시스트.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백코트. 자. 자, 백코트. 앞라인 타이트하게. 앞라인. 자. 예. 예. 앞라인, 앞라인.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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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nice. 자. 자, 플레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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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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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좋아요. 자. 자, 다치지 않게. 예. 그렇지. 오케이. 자. 자. 그렇지. 오케이. 어, nice. 어, nice 플레이. 어. 어, 패스 좋았어. 현욱이. 자, 칠 점 차. 시간 충분. 그렇지. 어, 그렇지. 아, 괜찮아. 오, 오, 짧아. 어, 자. 자, 어. 어. 아우. 자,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좋아요. 자, 하나 넣어야 돼, 계원이 형. 지금. 자. 그렇죠. 오케이. 아, 안 돼. 이거 아닌데. 자. 자, 진짜 잘하는. 어, 넣어버리네. 자. 자. 자, 화이팅! 자. 오케이, nice. Wow. 자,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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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아, 현욱이. 타이트하게. 앞에서 타이트하게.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오, nice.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음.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자, 앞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오케이, nice. 어, 플레, 플레, 플레. 자, 자. 반대! 아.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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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요, 쉬어요. 어. 그렇지. 자. 아이고. 오케이. 좋았어. 자, 오 점 차. 자. 뚜뚜루뚜뚜뚜루뚜루루루. 자, 화이팅. 자. 자, 파이팅, 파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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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그렇지. <laughs> 세이어 화이팅! 자, 자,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오케이. 오, 오, 아, 오, 파워, 파워. 어, 어, nice. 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자, 화이팅. 자, 마지막 쿼터. 다치지 않게. 자, 자, 삼 점 차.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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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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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자, 김은영. 오케이. 자, 오, 자, 차, 어, 침착, 침착하게. 오케이, nice. 오케이, 주고, middle. 갈기고 들어갔다. 오, nice. 오, 점프 슛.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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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에릭. Nice, nice. 자, 공격, 공격. 오케이. 자, 자, 오케이. 자. 오, 오, 세이어. 자, 살렸어, 살렸어. 자, 이거 들어가면 대박. 오, 대박. 오, 오, 오. 자, 플레이, 플레이. 타임, 타임, 타임. 자, 어. 아, 진짜? 어, 되게 냉정하다. 응, 그렇지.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신발로 막 맞춰. <laughs> 예. 어, 신발 신다가 위급한 상황에 신발 완치하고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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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괜찮아. 자, nice, nice play. 자, 자, 좋아, 좋아. 자, 자, 삼 분. 시간은 충분해. 오케이. 오, nice. 야, 달리고, 달리고! 하! 아, nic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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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자, 자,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아! <laughs> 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삼 분, 삼 분 이십 초. 자, 자, 오케이. 오, nice. 자, 어, 오케이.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아! 아! 어, 어, 자, 앞에서. 자, 어, 아! 어, 기분이야. <laughs> 와, 세요. 어! 아! 야, 완전 세이 형의 쿼터네. 어, 사 쿼터, 사 쿼터를 지배하는 세이. 로드맨, 로드맨. 와, 대박. 삼 점, 그렇죠. 오! 아, 좋았는데. 좋아요, 좋아요. 아, 개원형 좋아요. 자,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오! 자, 자, 자. 오, 오, 스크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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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요. 세이요. 자, 어! 아, 그렇지. 좋았어. 자, 주고, 주고, 빨리 주고. 에이, 주고. 오케이. 과감하게 한 번 더. 오케이. 오! 아, nice, nice. 자, 어. 자, 좋아. 자, 돌파. 오! 와, nice, nice. 좋아, 좋아. 예, 오케이. 음. 자, 플레이. 자, 오 점 차. 일 분 삼십 초. 아, 예, 플레이, 플레이. 자, 자. 뚜뚜뚜, 뚜뚜뚜. 오, 승규. 오, 오, 오. <laughs> 아, 아,